호호호호호호호 찔러버렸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진성 군어입니다. 사실 이 가격도 매우 싸다고 느껴지는데, 자, 사카부터 가격 설명 들어갑니다. 사천백구십억에 샀고 팔 강 끝나면 오천억 가 있을 겁니다. 데클런 라이스 이천이백억에 샀고 팔 강 끝나면 삼천백이십억 봅니다. 자, 나머진 한방에 보겠습니다. 팔 강 끝나면 얘네 이 가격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산 금액 총합이 얼마냐? 일조 삼천구백팔십오억이군요. 이 일 점 사조가 어떻게 되는지 끝까지 잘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선수를 끼워볼까요? 키퍼는 급여가 안 돼서 후보에 넣고 슈체스니 넣었습니다. 그나저나 미패 존마탱 아닙니까? 성능은 까여도 이거 미패 까기 쉽지 않을 겁니다. 미패만 보면 미넨 개작살 낼 것 같군요. 아님 말고요. 아무튼 팀 맞췄으니까 잡다한 작업 좀 하겠습니다. 일단 진첸코 똥카 불편하니까 빠르게 은카 붙이겠습니다. 바로 스킵. 그리고 경기장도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으로 바꿔주고 유니폼도 맨유에서 아스날로 싹 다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나무위키 보면서 등번호도 전부 맞춰주고 그리고 훈코까지 다 끼워준 다음에 영겁의 시간 리그 시뮬레이션까지 돌려주고 오 렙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사 렙만 딱 찍고 감독도 빡빡이에서 풍성충으로 바꿔줍니다. 자, 드디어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팀 맞추고 첫날이니까 간단하게 두 판 정도만 때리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선수들 다 처음 써보는데 양발 윙어인 트로사로 먼저 봐볼까요? 스루 패스! 공 받으면서 제주스 침투시켜줍니다. A 크로스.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크로스도 잘 줬고 제주스 마무리도 편안하네요. 이번엔 상대의 코너킥 차례. 오른쪽 턴 예측하고 바로 끊어먹습니다. 자, 이제 역습 들어갑니다. 주장의 직진 출발. 제트 A. 호호호호호. 약발 삼이긴 해도 왼발은 확실한 주장 외데고르. 완벽한 어시스트를 해냅니다. 빗덥돈 살리바로 컷해버리고 다시 측면 직진해버립니다. 측면 수비수가 나와버렸네요. 맞은 곳 또 때려줍니다. 이번엔 사카가 비어있는 것 같네요. 길게 크로스. 확실히 팀케미에 크로스가 달려있어서 그런가 크로스가 생각보다 맛돌이네요. 다음판 이번엔 측면으로 눈을 돌려서 중앙을 열어봅시다. 자, 중앙에 라이스 열렸습니다. 바로 줘버린 다음에 냅다 파워슛 갈겨버리기. 이 정도면 만족스럽네요. 저 각은 자주 나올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게임에서도 존잘인 라이스 형님 부럽습니다. 그리고 써보면서 계속 느끼는 건데 트로사르 이 친구 퍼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이드 찢어버리는 맛이 굉장히 상타치입니다. Cutback. 제주스 이 친구도 확실한 건 다 넣어주네요. 이번엔 라이스로 컷해버리고 주장 외데고르가 해내버립니다. 짝발 슛. 설마 하고 때려봤는데 잘 들어갔네요. 아이고, 또 실수하신 상대방. 측면이 그냥 깜빡하고 안 잠근 바지 지퍼마냥 열려 계시는군요. 저에게 꾸벅 인사를 하면서 바지 지퍼를 잠그시길 바랍니다. 제트 A.
어 뭐야, 아다리 개꿀이네요. 그냥 D. 뮌헨전에서도 이렇게 아다리 많이 터져줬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지퍼는 잠궜는데 단추는 풀려있네요. 바로 반대 측면 사카로 찢어줍니다. 이번엔 감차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트 D. 개꿀. 이 연속 아다리 좋습니다. 골 많이 넣었으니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써본 결과 당연 대장팀에는 밀리는 성능이지만 엄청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르티넬리가 원래 윙어다 보니까 확실히 중앙은 별로네요. 코인용으로 샀지만 포메이션을 바꾸던지 아니면 라이스를 올리고 토미야스를 데려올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과연 탱튜브의 아스널 코인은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켜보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부턴 분량 길게 해서 쭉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